옛 직장 동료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저처럼 자존감 높은 사람 처음 본다고요. 나? 뭐 하나 특출나게 잘난 건 없지만 그렇다고 딱히 모자란 것도 없잖아. 내가 자존감이 높지 말아야 할 이유 없지. 그랬더니 역시 대단하다고 하더라고요. 전 조금 의아했습니다. 나 하나 먹고 살 만큼 돈 벌고 있고. 왜 뭐야, 이 정도면 됐지. 어차피 주관적인 건데. 성질이 좀 있긴 하지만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? 왜? 내가 많이 부족한 게 있는 것 같아? 라고 물었더니 아니라고, 그저 부럽다고 하더라고요. 그 동료야말로 자기관리 철저하고 일 열심히 하고 성격도 활발한 꽤 멋진 친구였습니다. 사람들이 말하는 자존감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좀 헷갈리긴 하지만 전 이처럼 자존감이 높은 것 같다라는 말을 가끔 듣습니다. 그러나 사실 전 내 안의 부정적인 목소리들과 늘 싸워왔습니다. 나이값 좀 해. 왜 이렇게 철이 안 드니? 사람들이 너 앞에서는 멋지다고 하지. 뒤돌아서는 비웃을걸? 어차피 또 싫증내고 관둘 거면서 아예 시작을 마. 남이 하는 것 보니 쉬워 보이지? 시작을 안 했으면 차라리 창피라도 안 당하지. 밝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살려고 늘 노력하지만 안정적인 기존의 것을 멈추거나 새로운 것을 시작하려고 하면 이러한 부정적인 내 안의 목소리들은 점점 더 강해집니다. 다니던 직장을 관두거나 이번처럼 유튜브 채널을 시작할 때처럼요.
얼마 전 아침 걷기를 하는데 갑자기 부정적인 목소리들이 내 안에서 막 들려오는 겁니다. 걷는 중에는 오히려 마음이 긍정적이 되는데 말이죠. 애써 무시하며 더 씩씩하게 걸었습니다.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니, 그냥 듣고 있어. 그냥 듣고 당하고 있어. 넌 그래도 돼. 이거 너 자신에게 하는 말 아니야. 바로 너가 다른 사람들에게 해온 말이야. 너 이랬어. 넌 알잖아. 겉으로는 아닌 척해도 너 이렇게 사람들 비판하고 비웃고 판단했어. 순간 멍했지만 틀린 말 하나 없었습니다. 내 안의 부정적인 목소리들, 내 자신뿐 아니라 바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품어온 생각들이었습니다. 아니, 다른 사람들을 향해 품었던 생각들이기에 내 자신에게도 똑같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. 선택해. 앞으로도 남은 인생 그렇게 살래? 남들 비웃고 무시하고 판단하고. 아니요. 절대 그럴 순 없죠. 그렇게 그런 사람으로 늙는다는 건 너무 끔찍하죠. 그 이후로 부정적인 목소리들이 스물스물 다시 올라오려 하다가도 금세 사라집니다. 그리고 부끄럽고 미안한 마음이 들면서 내 자신에게도 따스하고 부드러운 시선을 보내게 되는 것 같습니다.